올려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laughs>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분이 저희한테 Ten Core를 가장 알려주시기에 가장 적기인 것 같아서 네, 이분을 선정했습니다. 안국 사장님 모시고 네, Ten Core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전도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월 일일부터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현재 소비자 한 명 육 퍼센트 달성 중인 안국 사장입니다. 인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안국입니다. 아, Ten Core 관련해가지고 어, 모르겠습니다. 이 저보다 경력이 훨씬 더 많으신 사장님들 앞에서 뭐 텐코어에 대해서 발표를 하려고 하니까 어, 마치 뭐 병아리가 이렇게 어미닭한테 먹는 방법은 이렇게 먹는 거야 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스러운데, 어, 최근 들어서 성공자 이렇게 스토리를 계속 하나씩 두 개씩 그 막 철원 갈 때는 두 시간 반이니까 한 세 개 정도 듣게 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도대체 저 사람들처럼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유심하게 들어보면, 유심히 들어보면 공통점이 딱 한 가지가 있는 게 텐코어더라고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텐코어가 총 열 개인데, 그래서 텐 코어인데, 어, 성공한 사람들의 new diamond, new double diamond, new triple diamond 뭐 이렇게 new자 붙으신 리더님들의 강의를 들어보면 저는 여태 동안 텐코어를 잘했습니다. 그거 하나. 곰곰이 오면서, 이 분당 오면서, 아, 우리가, 어, 학교 학창 시절에 선생님들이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국영수를 중심으로 하라고 하는데, 우리가 국영수를 안 하는 것이 <laughs> 우리가 국영수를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못해서 공부를 못한 거지만 방법은 알고 있었잖아요. 공부를 잘하려면 국영수를 중심으로 해라, 이거였는데, 어, 암웨이에서 성공을 하려면 텐코어를 해라, 이렇게 성공하신 리더분들이 계속 말하고 있는데, 나는 도대체 여태 동안 오월 일일 이전에 뭐 하고 있었나. 그래서 저를 텐코어를 시키기 위해서 정재영 사장님이 뭐 아이패드도 사주고, 아이패드에 이렇게 텐코어를 하라고 이렇게 사주고 해서 아이패드 그 신문물을 접한 저로서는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쓰곤 했는데 단점이 있더라고요. 텐코어를 만년필로 쓰라고 하셨는데 이제 구시대적이겠지 하고 텐코어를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아이패드로 해야지라고 하고 아이패드로 열심히 썼는데 문제가 뭐냐면 텐코어를 쓴 다음에 쳐다보질 않아요. 이 내가 적었던 거를 한 이틀 전 것만 해도 보지 않고 그냥 쭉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월 십구 일, 십팔 일 날 이제 정재영 사장님이랑 이제 상담을 통해서 텐코어는 만년필로 써라 라고 해가지고 책을 하나 구매해가지고 오월 십구 일부터 이렇게, 어, 연필로 적고 있습니다. 적고 나서 보니까 아, 이게 스케줄 관리도 되게 편하고, 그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지, 그다음에 여태 동안 뭘 했는지 어떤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텐코어를 이제 그 텐코어 카톡방에 보시면 잘 안 올리시잖아요. 왜 안 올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안 썼으니까 <laughs> 안 올리는 거지. 근데 또 다른 성격상 썼는데 이렇게 어 저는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나, 나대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올리는 그런 성향도 있지만 다 썼는데 안 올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은 됩니다. 근데 또 반면에 어, 빈칸이 너무 많아서 올리기가 조금 창피하다? 어, 좀 그래가지고 안 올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근데 빈칸이 많다고 해서 어, 누가 이렇게 보고 말하지 않거든요. 뭐 정재영 사장님이 뭐 제 걸 보고 어, 빈칸이 뭐 왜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말하진 않고 그냥 텐코어를 하루 한 번씩 이렇게 쓰면서 자기 스케줄 관리를 하고 내 소비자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다 같이 이렇게 팀워크를 발휘해서 한번 그 카톡방에다가 올려보자 그런 취지에서 한 거기 때문에 텐코어에 대해서 어, 잘 올려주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잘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텐코어가 열 개인데 열 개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열 개가 다 중요하진 않습니다. 제가 쭉 써보니까 열 개 중에 어, 이하나 선생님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에스티피요.
에스티피는 육 번 사업 설명하기.
네.
네. 또 다른, 다른 의견 있으신 분 계시나요? 없으신가요? 네. 육 번이 제일 중요하긴 하는데 제 생각은 뭐 저도 똑같지만 육 번을 하기 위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 그러니까 쇼더 플랜을 하기 위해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가 다 이 쇼더 플랜 때문에 이루어져야 되는 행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지금 제가 책 읽고 있는 거를 설명해주면, 설명해드리면 요즘 또 암웨이계에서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요즘 바디키 알고 계시죠? 근데 요즘 이제 Switch On 바디키라 그래가지고 뭐 제가 책 소개를 하는 게 아니라 Switch On 다이어트 해가지고 이거 장영 박사님이 쓰신 건데 이걸 보시면 어, 바디키 되게 힘들 것 같은 막 삼 주 동안 프로틴만 먹고 막 이래야 되는 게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또 유월 일일부터 또 이렇게 또 다른 목표가 있기 때문에 유월 일일부터 제 꿈 목록의 하나인 여기에 이렇게 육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이게 아니고 육자 이렇게 <laughs> 육자 이렇게 하기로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어, 네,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통해 가지고 한번 제가 식스팩에 도전하는 어, 그런 사업자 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일 번 책 읽기는 어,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네, 오디오 듣기 뭐 이렇게 있는데 어, 책을 보니까 이제 요 책을 제가 Ten Core 준비하면서 본 건데 Why Ten Core라는 내용에 좋은 말이 있길래 어, 여기 보시면 사업자는 사업 설명 칠 번을 해서 찾는 것이고, 그다음에 애용자는 제품 설명을 해서 소비자 만들기 육 번으로 찾아야 한다. 그다음에 훌륭한 사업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사전 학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번인 책을 읽어야 되고, 그다음에 오디오 삼, 어, 오디오를 들어야 하며 미팅 참석을 통해 계속 학습을 하면서 사업 설명안을 가다듬어야 한다. 그다음에 음, 소비자를 만들기 위해선 우선 사업자 스스로가 먼저 제품에 대한 직접 경험이 있어야 되므로 제품을 백 퍼센트 애용해야 하는, 제품을 백 퍼센트 애용은 사 번이죠. 어, 제품을 애용해야 하고, 네, 동시에 제품에 대한 학습이 중요하므로 또 책과 오디오와 미팅의 참석이 요구된다. 어, 그리고 이러한 모든 과정을 스폰서 파트너와 상담에 의해서 올바른 방향을 잡아가고, 기존 사업자와 그다음에 애용자는 물론 prospect들과 신뢰가 기반이 되어야 한다. 그다음에 여기서의 이제 마지막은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더라도 건강이 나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 관리에 더욱 힘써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하고, 그다음에 저는 저녁에 제 스케줄 관리를 보면 일어나서 스케줄을 작성을 해보고, 요즘 아침에 일어나서 참 좋은 게 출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좋은데, 아침에 일어나서, 어, 스케줄을 먼저 정리하고 늦잠 잘 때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점심 준비하던가 운동 가던가 뭐 이렇게 하고, 한 열한 시나 열 시쯤 되면 이제 만나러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 만나고 동선 체크한 다음에 내가 만약 홍대를 갔으면 뭐 연신내 쪽을 거쳐서 뭐 이쪽으로 거쳐서 누구누구에게 만날지 이렇게 해서 하루에 세 명 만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있고, 어, 요거는 제가 여기다 오월 일일 소비자 예비사업자 만난 사람 관련된 이제 소비자 관리 노트 이렇게 해서 요즘 오월 일일부터 열심히 쓰고 있는 건데요. 그 사람을 한 명 만날 때마다, 어, 날짜, 그다음에 사무실이 어딘지, 그다음에 가족이 어딘지, 그다음에 만난 날짜에 이 사람이랑 어떤 대화를 했는지, 그다음에 다음 대화 내용은 어떻, 다음 만남은 언제 정했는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별로, 어, 노란색은 군대에 관련된 사람들이고, 그다음에 빨간색은 사업 초기, 초기자, 그다음에 주황색은 학교 관련된 사람, 파란색은 소비자 연결한 사람들 해가지고 지금 아직 많이 되진 않았는데 이 홍길이 사장님께서 에이 칠십 노트를 주셔가지고 그냥 내가 에이 칠십 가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다 관리를 해서 에이 칠십에는 라스베가스에 꼭 가리라 라는 그런 다짐으로 이렇게 에이 칠십에다가 소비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Ten Core를 하는 게 매일매일 한다는 게 되게 귀찮기도 하고 하는데 제 머리 맡이라 그래야 되나요? 제 이렇게 딱 누웠을 때 왼쪽에 딱 보면 어, 글을 이렇게 좀 이렇게 써놨습니다. 뭐 이 글을 보면 앞으로 너의 십 년을 생각해라. 그 다음에 오늘 로스트맵 한번 봤느냐? 아니면 오늘 소비자 노트 작성했느냐? 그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가 Ten Core 했니? 안 했으면 지금 이 글 읽고 있으면 일어나서 빨리 적고 다시 자라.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잘 때 진짜 너무 귀찮아서 이렇게 자다가도 이렇게 옆에 딱 보다가 Ten Core를 안 해도 아, 자고 싶은데 하는데 정정 사장님 옆에서 저 오 번 Ten Core 안 했네? 그러면 자동적으로 다시 불 켜고 일어나서 책상에 앉아서 Ten Core하고 소비자 노트 좀 쓰고 그리고 다시 잠을 자는, 그렇게 해서 Ten Core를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개 해가 하는 것이 제 목표고, 반드시 다이아몬드는 되겠지만 더 빨리 다이아몬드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사업하는 사업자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싱킹빅 화이팅!
역시 열정 넘치시는 <laughs> 네, 안국 사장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